재택근무에 화상회의가 많아지면서 태블릿 하나쯤은 필수인 시대가 되었습니다. 태블릿 시장에서는 애플의 아이패드가 점유율 1위를 차지하고 있는데요. 스마트폰용과는 별도로 패드 OS용 앱스토어를 따로 운영할 정도로 지원을 아끼지 않고 있고, 이 덕분에 많은 아이패드 전용 킬러 앱들이 개발되어 굳건한 사용층을 만들었습니다. 2021년 12월 현역으로 팔리고 있는 아이패드의 라인업은 총 5종류인데요. 가장 기본 모델인 아이패드 9세대부터 시작해서 작은 사이즈인 아이패드 미니 6세대가 있고, 더 상위로는 아이패드 에어 4세대와 11인치 아이패드 프로 3세대, 그리고 큰 사이즈로 12.9인치의 대형 아이패드 프로가 있습니다. 이 중 조금 다른 카테고리인 12.9인치 프로 모델을 제외하고 일반적으로 많이 쓰는 아이패드 4가지 모델에 대해서 어떻게 선택을 하면 될지 가장 저렴한 모델부터 차이점을 분석해 보았습니다. 아이패드 9세대는 라인업의 가장 기본이 되는 모델이면서 동시에 가장 저가 라인을 담당하는 모델입니다. 2021년 9월에 공개되었지만 대부분의 폼 팩터가 구형 모델을 재활용한 것으로 디자인에서는 새로울 게 없는 익숙한 올드 스쿨 스타일입니다. 그러다 보니 현역 중에 유일하게 홈버튼이 남아있기 때문에 클래식 아이폰, 아이패드의 홈버튼에 익숙하신 분들이라면 더욱 익숙하게 다룰 수 있습니다. Face ID가 아니라 홈버튼 터치 ID 방식이기 때문에 마스크를 쓰고도 편안하게 홈버튼으로 보안 인증을 할 수 있다는 점도 구형의 홈버튼 디자인이 갖는 장점입니다. 이뿐만 아니라 유일하게 3.5파이 이어폰 단자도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직관적으로 유선 이어폰을 끼워서 사용할 수도 있어요.
10.2인치 크기의 고전적인 4:3 비율의 디스플레이는
세로로 들고 PDF 문서를 보는 데에는 참 좋은 비율입니다만, 가로로 놓고 와이드 비율의 영상을 볼 때에는 lettermark가 더 두꺼워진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스피커도 하단에 몰려있기 때문에 가로로 놓고 영상을 보면은 한쪽으로만 소리가 몰려서 나오는 어색함이 있어요. AP로는 A13을 탑재하고 있는데
2019년에 출시된 아이폰 11과 함께 공개된 플래그십 AP이기 때문에
성능은 저가형 태블릿으로 분류하기는 미안할 정도이며, 굳이 비교하면 갤럭시 탭 S7 같은 플래그십 안드로이드 태블릿과도 뒤지지 않는 수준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다만 램이 3기가로 거의 마지노선급으로 작기 때문에 앱을 여러 개 띄우면은 예전에 띄웠던 앱이 꺼지는 리프레시 현상은 피할 수 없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디스플레이에 라미네이팅 처리가 되어 있지 않다는 점 또한 아이패드 9세대를 꺼려지게 하는 이유인데요. 애플 펜슬을 쓸 때 약간 허공에 붕 뜬 채로 필기를 하는 느낌이 들어서 필기나 그림을 많이 사용하시는 분이라면 좀 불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애플 펜슬 2가 아니라 애플 펜슬 1만 지원하기 때문에 충전을 할 때 유선으로 해야 하고 부착이 되지 않아서 휴대가 좀 불편할 수도 있습니다. 구형 폼 팩터의 마지막 단점은 바로 라이트닝 케이블 단자인데요.
다른 아이패드 모델들이 전부 USB-C 타입으로 대체되었지만 아이패드 9세대는 아직 라이트닝 케이블을 사용하고 있어서 전송 속도도 느리고 여행을 다닐 때 케이블을 하나 더 챙겨야 하는 불편함이 있어요. 이런 여러가지 단점들을 가지고 있지만 이걸 상쇄하는 게 가격인데요. 아이패드 9세대의 가격은 와이파이 64기가 모델 기준 44만 9천원으로 성능 대비 상당히 혜자스러운 가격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아이패드 입문자들이 구매 고민을 시작하게 되는 라인이기도 합니다. 아이패드 미니 6세대는 2021년 9월에 공개되었습니다. 기존의 미니 5세대와는 다르게 폼 팩터가 완전히 달라져서 새롭게 출시되었기 때문에 새로운 최신 기기를 쓴다는 느낌을 확실하게 받을 수 있습니다. 상하 좌우 균등한 베젤과 직각 테두리 디자인을 가지고 있어서 아이패드 프로 디자인 그대로 더 작아진 느낌이 듭니다. 디스플레이 사이즈는 8.3인치로 미니 태블릿 카테고리를 담당하고 있고요. 한 손에 잡을 수 있는 사이즈의 무게는 293g으로 역대 아이패드 시리즈 중에서 가장 가벼운 무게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세로로 들고 이북이나 만화책을 보는데 참 유용합니다.
화면 비율은 16대 10.5 비율로 와이드 비율에 가깝기 때문에
가로로 영상 시청을 할 때에도 레터마트로 죽는 영역이 많지 않습니다. 스피커도 양옆으로 나누어 뚫려 있기 때문에 가로로 놓았을 때에도 자연스럽게 스테레오로 양옆에서 소리를 들으며 영상을 볼 수 있습니다. 생체 인증으로 전원 버튼 지문인식 터치 ID를 장착하고 있는데요. 이게 들고 있을 때는 손가락으로 인증하기가 어렵지 않지만 바닥에 내려놓고 있을 때에는 지문을 인식시키기가 좀 불편하더라고요. 그리고 볼륨 버튼도 위쪽에 있어서 여기에 익숙해지는 것이 좀 어려웠습니다. AP로는 아이폰 13과 같은 가장 최신의 A15을 탑재했기 때문에 퍼포먼스 면에서는 최상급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램도 4기가로 아이패드 9세대보다 한 단계 더 업그레이드 되었어요. 카메라도 겨우 구색만 맞추던 아이패드 9세대와는 다르게 본격적으로 후면에 제대로 된 1200만 화소의 f1.8 카메라를 탑재했고 LED 플래시도 탑재해서 어느 정도 괜찮은 사진과 영상을 남길 수 있습니다. 전면 카메라는 1200만 화소의 f2.4 초광각 카메라를 탑재했는데 촬영 중에 인물을 자동으로 따라가는 센터 스테이지 기능도 지원합니다. 이건 아이패드 에어는 지원하지 않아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게 아이패드 미니부터 라미네이팅 처리가 되어 있어서 펜슬을 사용할 때 표면에 착 붙어서 필기를 한다는 느낌을 받을 수 있어요. 그리고 애플 펜슬 2를 지원하기 때문에 옆면에 부착해서 무선 충전할 수도 있고 펜슬 옆면을 터치하면서 기능을 바꾸는 것도 가능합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애플 펜슬 기능을 활용하고 싶다면 최소한 아이패드 미니 6세대 이상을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다만 크기가 작다는 것은 장점이 될 수도 단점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실제 본인의 사용 환경에 따라서 선택을 하셔야 할 것 같아요. 크기가 작다 보니까 다른 아이패드 모델들과는 다르게 유일하게 전용 일체형 키보드가 없다는 것도 참고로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키보드를 쓰시려면 휴대용 키보드를 따로 들고 다니셔야 할 것 같아요. 아이패드 미니 6세대의 가격은 와이파이 64기가 모델 기준으로 64만 9천원으로 전작인 아이패드 미니 5세대보다 15만원이나 가격이 더 올라서 가성비 관점에서의 가격 메리트는 많이 사라졌습니다. 아이패드 9세대와의 가격 차이도 무려 20만원으로 꽤 많은 차이가 납니다. 아이패드 미니는 자연스럽게 다음에 설명드린 10.9인치의 아이패드 에어 4세대와 이것저것 저울질을 하시게 될 것 같아요. 아이패드 에어 4세대는 2020년 9월에 공개되었습니다. 홈 버튼이 남아있던 에어 3세대에서 디자인이 완전히 바뀌어 아이패드 프로를 닮았지만 조금씩 다운그레이드된 폼 팩터로 구성되었어요. 앞면만 보았을 때 차이를 알아채기는 쉽지 않지만 자세히 보면 10.9인치 아이패드 에어는 베젤의 두께가 11인치 아이패드 프로보다 조금 더 두꺼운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후면에 싱글 카메라가 위치한 것도 프로와의 차이라고 할 수 있고, 그리고 색상도 좀 더 다채로운 색상이 출시되는 것도 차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AP로는 아이폰 12에 탑재된 A14 바이오닉을 탑재하고 있는데,
이건 A15을 탑재한 아이패드 미니 6세대보다 오히려 다운그레이드된 부분입니다. 아이패드 에어의 램은 4기가로 아이패드 미니와 동일합니다. 그리고 터치 아이디 방식도 아이패드 미니 6세대와 동일하게 전원 버튼 지문 인증 방식을 채택하고 있는데요. 아이패드 프로의 Face ID 인증과 다르게 마스크를 쓰고도 인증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이건 호불호가 될 수 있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아이패드 에어에도 라미네이팅 처리가 되어 있고 애플 펜슬 2를 지원하기 때문에 애플 펜슬을 불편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아이패드 미니와 다른 점은 10.9인치의 넓은 화면을 가지고 있어서 그림을 그리거나 필기를 많이 하는 경우에 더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아이패드 에어의 가격은 64기가 와이파이 모델 기준으로 77만 9천원으로 아이패드 미니보다 13만원이 더 올라가게 됩니다. 아이패드의 최고가 라인인 아이패드 프로는 이번이 다섯 번째 리뉴얼이지만 11인치 모델은 세 번째이기 때문에 11인치 3세대로 불리고 있습니다. 특히 이번 아이패드 프로 11인치 3세대는 맥북에 탑재되었던 M1 칩을 탑재해서 역대급 성능을 자랑하고 있어요. 긱벤치 5 벤치마크 기준으로 싱글 코어는 조금 더 앞서는 수준이지만 멀티코어는 기존의 아이패드 프로 모델들을 아득히 앞서는 점수대를 보여줍니다. 램도 4기가 이하인 다른 아이패드들의 2배가 넘는 8기가 램을 탑재하고 있고 기본 저장 용량도 128기가부터 시작하기 때문에 넉넉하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아이패드 라인업 중에서 유일하게 Face ID를 사용하는 모델입니다. Face ID는 마스크 상황에서는 불편하긴 하지만 마스크를 벗은 상황에서는 따로 별다른 액션을 할 필요가 없이 바로 인증이 되므로 편하면서도 가장 강력한 보안 수단 중에 하나입니다. 무엇보다 아이패드 프로에서 가장 중요한 스펙의 차이는 바로 디스플레이의 120Hz 고주사율을 지원하는 프로모션 기능인데요. 다른 아이패드 모델들은 최대 60Hz의 주사율로 1초에 60장의 이미지를 빠르게 보여준다고 하면은 아이패드 프로는 이 두 배인 120장의 이미지를 1초에 보여주기 때문에 훨씬 더 부드러운 스크롤을 체감할 수 있습니다. 이 프로모션 디스플레이는 아이폰 13 프로에도 처음으로 탑재되었는데 아이패드 프로는 사이즈가 크다 보니까 더욱 체감이 크더라고요. 그리고 고주사율 덕분에 애플 펜슬을 쓸 때에도 조금 더 빠른 반응을 경험할 수 있게 됩니다. 디스플레이의 최대 밝기는 600니트로 최대 500니트인 다른 아이패드들에 비해서도 더 밝은 스펙을 가지고 있습니다. 후면 디자인에서 다른 아이패드 라인업과 차별되는 부분은 아이폰 시리즈를 닮은 이 카메라 범프인데요. f1.8의 광각과 f2.4의 초광각으로 구성된 듀얼 렌즈가 후면에 탑재되어 있고 여기에 추가로 거리를 파악하는 라이다 스캐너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이 라이다 스캐너 덕분에 AR 서비스를 더욱 정확하게 구현할 수 있고요. 그 외에 아이패드 프로는 쿼드 스피커를 탑재하고 있어서 훨씬 더 고급지고 강력한 사운드를 스테레오로 들을 수 있다는 점도 다른 아이패드 모델들과 차별화되는 부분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강력한 아이패드 프로는 금액마저도 강력해서 가장 저렴한 128기가 와이파이 모델 기준 99만 9천원으로 아이패드 에어보다 12만원이 더 올라가게 됩니다. 이 가격이면은 처음 소개드린 아이패드 9세대를 두 대를 사고도 남는 가격이죠. 태블릿을 사는 데에 100만원을 투자해야 한다는 건 꽤 고민을 하게 만드는 부분입니다. 아이패드 구매를 고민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저렴한 가격 순으로 모델별 차이점을 하나씩 소개해드렸습니다. 아이패드 9세대는 아무래도 가장 부담없는 가격이 큰 메리트이지만 출시된 지 오래된 구형 폼 팩터라는 한계가 있고 무엇보다 디스플레이에 라미네이팅 처리가 되지 않은 점이 가장 큰 아쉬운 점이 될 것 같습니다. 아이패드 미니는 새롭게 리뉴얼된 디자인이 매력적이고 아이폰 13과 맞먹는 성능도 강력하지만 어떻게 보면 태블릿의 가장 중요한 존재 의의가 큰 화면이고 대부분의 아이패드 앱의 UI UX가 11인치급에 맞춰져 있기 때문에 사용 경험이 다소 불편하고 어색하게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반면에 어디서나 쉽게 들고 다닐 수 있는 점은 다른 아이패드에서는 느낄 수 없는 차별적인 메리트이기 때문에 휴대성을 가장 중요시하는 분들께 추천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아이패드 에어는 프로를 닮은 디자인과 폼 팩터를 가지고 있지만 잘 쓰지 않는 스펙들을 줄여서 가격대를 낮춘 모델입니다. 하지만 120Hz 주사율 프로모션 기능이 빠진 점은 가장 큰 아쉬움으로 남습니다. 이 부분만 감안한다면 아이패드 모델들 중에서 가장 범용적으로 쓸 수 있으며 가격 부담도 적은 모델로 대부분의 사람들에게 추천드릴 수 있겠습니다. 아이패드 프로는 M1 칩을 탑재하며 역대급 성능을 자랑합니다만 출시된 지 6개월이 지난 지금까지도 M1의 성능을 제대로 뽑아내는 앱이 아직 없다는 점을 보면은 굳이 여기까지의 성능이 필요한지는 생각을 해보셔야 할 것 같습니다. 그래도 자금 여유가 있다면은 1순위로 구매하셔도 될 모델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까지 아이패드 모델별 기능 차이를 살펴보고 추천을 드려봤는데요. 여러분의 아이패드 선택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인사이트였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드립니다.